오늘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칠 장 일 절로 십 절입니다. 하나님은 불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요즘은 뭐 예전에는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데요. 아니면 요즘은 한 일 년, 이 년이면 강산이 변해버립니다. 제가 학생 청년 때 있었던 갈매리 지역, 우리가 살던 지역 흔적도 없어져 버렸습니다. 흔적도. 그 있던 동산, 산들, 항상 거기 가면 여기를 넘어가면 여기가 뭐가 있었고 뭐가 있었고 뭐가 있었고 항상 이게 기억되던 거 하나도 없어져 버렸습니다. 우리는 종교를 믿는 자들이 아닙니다. 종교는 의식과 의전만 있으면 종교는 존재합니다. 경건의 모양만 있으면 돼요. 경건의 능력 같은 건 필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경건의 능력, 그것을 요구하십니다. 수양을 통해서 경건의 모양은 가질 수 있어요. 내가 십 년 동안 뭐, 뭘 했어? 입산수술 했어? 뭐 했어? 뭐 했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이적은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함이란 뭐냐면 성별되다, 구별되다 그런 뜻입니다. 세상과 구별되고 세상으로부터 거룩한 것을 거룩하다, 구별되다, 성별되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구별되고 성별되어야 됩니다. 믿지 않는 자와 믿는 자가 구별되지 않았다면 이건 예수 믿는 사람 아닙니다. 같이 술 먹고 같이 담배 피고 같이 더러운 짓 하고 같이 나쁜 짓 하고 같이 욕하고 같이 이상한 짓 한다면 그는 세상과 구별되지 않은 사람이에요. 구원, 구원, 구원까지도 의심해봐야 하는 사람이에요. 사람의 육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는 생활을 통해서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그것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 영혼을 위해서는 예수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율법을 내가 아무리 행한다 할지라도 육체는 거룩해질 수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자기 영혼에는 예수의 말씀, 예수의 언약의 말씀이 없는 한 그 사람은 거룩한 사람이 아닙니다. 성경은 아무 육체라도 율법을 쫓아 의롭게 될 육체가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계시에 의해서만 자기 영혼이 의롭게 될 수 있어요. 다른 말로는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만 자기 영혼이 거룩해지고 자기 영혼이 의로워질 수 있다고 성경은 선언하는 겁니다. 우리의 생활은 거룩해질 수도 있죠. 우리 영혼은 의로워질 수 있습니다. 예수의 말씀을 순종하고 복종함으로 내 영혼이 거룩해지고 또한 그 말씀으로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있다고 성경은 선언을 합니다. 종교는 훈련과 수양입니다. 그냥 돌을 닦으면 됩니다. 제가 공부할 적에, 신학교 공부할 적에 한 동기가 별안간에 학교를 안 나와가지고 너무 걱정이 돼서 찾아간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사십 일 금식을 하고 왔는데요. 아주 희한한 경험을 했다는 거예요. 어느 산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 예수 이름 부르며 예수 충만했던 친구거든요. 성령 받아서 막 기도하고 있는데 환상이 딱 열렸는데 거기 그 산을 지키는 산신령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너 예수 이름 부르지 마. 내가 무서워. 가라고 그랬더니 나 지금 네가 예수 이름 명하니까 가. 그렇지만 여기서 촛불 빌고 치성 드리는 사람 한 명만 있으면 나 다시 와. 이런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정신 차려야 합니다. 우리가요, 예수 믿는 믿음을 지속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이름 부르기를 끝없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경건과 수양과 그런 훈련으로 우리가 뭐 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경건과 수양을 보러 가려면 인도만 잠시 갔다 오세요. 평생 홀딱 벗고 목욕하는 사람도 있고, 평생 옷 벗고 돌아다니는 사람도 있고, 자기 무슨 제사 무슨 어디 뭐 신전까지 가기 위해서 떼굴떼굴 굴러가는 사람, 우리 삼, 삼보일배하는 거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나라 뭐 데모한다고 그래도 삼보일배 하잖아요. 불교에서 나와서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얼마나 해요. 우리 뭐 그 사람들은 백 킬로미터 이상씩 그렇게 굴러가요. 그래야 자기 목 없어진다고 해서. 근데 그거를 정부가 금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장려한다니까요. 왜냐하면 정권을 유지해야 되겠거든. 그러니까 그 미신을 두어서 정권을 주장하는 하나의 방편으로 힌두교를 사용하는 거예요. 겉으로는 경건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 경건할 수도 있죠. 내가 아직 하루에 한 끼씩 먹고 얼마 동안 뭐 가부좌를 틀고 얼마 동안 있었어. 인도 영화 같은 거 보면요, 킹코브라는요 보통 한 사 미터 이상씩, 오 미터, 삼, 사 미터 이상 되는 게 많거든요. 그러면 킹, 그 영화 보면은 득도한 사람은 코브라 탁 나타나가 뒤에서 비가 오면 뒤에서 그 사람 머리를 팍 이렇게 펴가지고 이게 받쳐줘요. 그리고 그게 득도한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영화 자체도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 보기, 어, 저 사람 대단해. 하루에 한 끼씩 먹고 어떻게 어떻게 했고 뭐도 했고 뭐 맨날 며칠 굶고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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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그게 경건하고 거룩해 보일 수는 있지요. 그러나 과연 그 믿음을 하나님이 인정하시겠느냐는 거죠. 세상 사람 앞에는 자기 의를 드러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과연 하나님이 그걸 인정하실까? 여러분들 고민해 보셔야 된다니까요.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사람들이 종교를 통하여 의식을 통할지라도 속이 변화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한 믿음, 그 믿음만을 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번 따라왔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계시한 믿음은
하나님이 나에게 계시한 믿음은 오직 예수다.
오직 예수다. 그 이상이 없어요. 예수뿐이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영원한 언약, 영원한 믿음, 영원한 약속, 그것은 예수뿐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언약을 주셔서 그것을 믿는 자를 믿음 있는 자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는 자를 믿음 있는 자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행위하는 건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다음에 행동하는 것들은 무엇이냐면 자기 면류관을 위한 거예요. 그것이 구원과 상관없어요. 아, 내가 기도를 많이 해야 되지. 이건 치성 드리는 거예요. 기도한 건 받은 줄을 믿으라 했으니까 그 믿음만 유지해서 계속 난 간구하는 것뿐이지 내가 기도가 부족해서 이렇다. 이건 치성 드리는 믿음이에요. 내가 뭐가 뭐, 이건 가톨릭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타 종교가 이용하는 거거든요. 우리는 기도했으면 받은 줄로 믿으라 했고, 그리고 계속 기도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그것이 이제는 하나님께 올려드렸으니 이제는 내 현실 될 때까지 간구 참모 기다리며 간구하는 거예요. 기도가 부족하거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더 많이 기도해야 된다는 그거는 치성 드리는 거예요. 내가 공덕 살라고 그러는 거예요. 기도는 응답이 올 때까지. 하나님의 언약, 그 언약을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귀히 여기십니다. 신념은 예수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그 속에서 드러나는 것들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을 액면 그대로 순종하고 복종하고 그 말씀 따라 살아드리려고 애쓰는 겁니다. 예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선언하셨기에 그것 외에는 진리가 없고 그것 외에는 길이 없고 그것 아니면 생명이 없는 그것을 우리, 우리 영혼이 스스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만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기에 우린 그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를 놓치면 여러분들 북한에서 육이오 때 넘은 거 엄마 손 놓쳤는데 졸지고가 돼버리는 거니에요. 얼마 전에 보니까 사십 년 만에 크리스마스 날 엄마가 어디 시장 갔다가 애가 손을 놓고 단데로 가버렸어. 사십 년 만에 찾았다고 난리 치는 그런 사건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를 놓치면 그 길에서 예수의 길에서 벗어나 버리면 우리는 절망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사십 년 동안, 사백 년 동안 편안했어요. 어느 면에서는요. 어느 면에서는. 먹을 거 있죠. 물론 뭐 노예 생활했으니까 먹을 거 있죠. 일하면 적당하게 또 먹을 것도 주고, 그 최강대국이었으니까 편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는 거예요. 여러분과 나에게도 그걸 원치 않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는 것만을 위하여 살지 말라는 거예요. 마귀의 손에 바로의 종이 되어서 이 땅에서 편안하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쫓아냅니다. 다른 말로는 뽑아냅니다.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가게 만듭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희생을 드리며 절기를 지키며 철두철미하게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다시 한번 재훈련을 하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의 삶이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굽의 노예는 아무리 목숨이 붙어 있는다 해도 노예일 뿐입니다. 자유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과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로, 하나님의 신령한 자로, 하나님의 생명이 넘치는 자로 훈련되고 또 거듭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하나님을 섬기며 희생을 드리며 절기를 지킨다고 선언하는 이유가 바로 그, 그겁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민족은 유일하게 국토가 없는 민족입니다. 근데요, 참, 그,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팔 일인가요? 사월 십팔 일인가? 그때 이스라엘이 독립을 합니다. 이건 이적입니다. 땅, 어, 땅이 없던 나라가 한 천 몇백 년, 이천여 년 땅이 없던 나라들이 자기 땅이 생겼다라는 것 자체는요, 이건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현상들입니다. 그 대신 이스라엘 민족에게 무엇을 줬냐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기업으로 줬다고요. 우리 모두, 우리 영혼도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희생드리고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은총과 긍휼과 자비로 살려는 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 이름을 나에게 주셨다.
예수 이름을 나에게 주셨다.
예수 이름이 나에게 기업이요, 예수 이름이 나에게 생명이요, 예수 이름이 나에게 길이요, 진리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을 기업으로 주셔서 어디 가도 그 이름으로 살게 하셨어요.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이름, 예수 이름을 주셨습니다. 예수 이름을 붙들고 예수 이름을 인하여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천년만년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땅을 주시, 주시지 아니하고 기업을 땅을 기업을 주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주어서 그 나라에 대한 예표로 삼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 땅에서 영원토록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그 소망과 하나님의 나라의 입성이라고 하는 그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의로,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살, 살아가게 만드셨습니다. 국토가 있는 나라와 국토가 없는 나라의 차이는 거의 똑같습니다. 먹고 마시고 입고는 똑같습니다. 그러나 하나가 틀린 건 뭐냐면 이스라엘 민족은 영적인 것, 그리고 다른 민족들은 육적인 것, 세상적인 것들로 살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이제는 우리에게 영원한 그 나라의 소망을 갖게 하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인 사람입니다. 육체가 힘들고 어려워도 다치면 다칠수록, 어려움이 닥치고 고통이 닥치고 괴로움이 닥치면 닥칠수록 하나님과 더 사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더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그 은혜로 더 살라고 애쓰는 거예요. 그의 진리의 말씀으로 자기를 돌아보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들의 예배와 우리들의 기도와 우리들의 믿음이 상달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배의 보상이 따르도록, 기도의 보상이 따르도록, 우리의 헌신과 충성의 보상이 따르도록, 우리의 기도의 보상이 따르도록, 응답이 따르도록 우리는 성공해야 합니다. 만약 우리의 영적 생활이 아무것도 아니라면 그냥 한 세상 내가 살 때 하세월하며 그냥 하는 거야 라고 그런다면 종교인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그 권세는 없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그 언약이 우리 영혼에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는 천대에 이르는 언약, 그 언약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시편 백오 편 팔 절에 그, 그는 그 언약을 곧 천대에 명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신다고 성경을 말씀하셔서 나는 우리 후손들이 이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그 언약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의 믿음, 믿음 변치 않는 것이 있어요. 윤리도덕은 변했어요. 윤리도덕은 아주 많이 변했어요. 그러나 믿음은 변치 않았다는 사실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약속이 내 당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언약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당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손적으로 천대까지 내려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믿음이란 무슨 뜻이냐면 사실은 이런 겁니다. 후회가 없는 거예요. 후회가 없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를 믿는 것이 후회가 없는 것이 믿음이에요. 내가 그 나라에 소망을 두는 것이 후회가 없는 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후회가 없으신 분이시기에 우리의 신앙 또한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에 후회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기를 잘해서 여기에 후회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도 후회가 없는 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자손 천대 이르는 그 축복, 하나님이 무엇이건데 내 가정에, 내 후손에게 자 믿음 천대까지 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셨느냐는 거죠. 일생 동안 사는 동안에 우리 눈에는 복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아브라함이 복받았다. 아브라함이 복받았다. 아브라함이 복받았다. 아브라함은 보지 못했습니다. 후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걸 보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죠? 끝날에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살찌고 피 흘린 공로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영원한 복에 대한 그것은 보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열왕기 하에 보면 엘리사의 생도 중에 한 명이 엘리사를 따르다가 열심 천심으로 따르다가 그냥 병들어 죽어버렸어요. 그랬더니 이 생도의 부인이 와가지고 엘리사를 붙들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남편이 하나님을 섬기고 우리 엘리사 선지자를 섬기고 하잖아요. 그런데 별안간에 병들어 죽었어요. 근데 죽은 다음에 문제가 뭐냐면 죽은 다음에 빚만 남았어요. 그래서 이 채주가요, 빚, 빚 가지려고요, 나하고요, 우리 애들 데려다가 팔아먹으려고 그래요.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릇을 빌려라. 너 집에 뭐 있니? 예, 기름 조금 있어요. 이 감람나무 기름이죠. 기름 조금 있어요. 동네 가가지고 있는 빈 그릇들 다 조금 얻지 말고 아주 많이 얻어라. 나보고 그렇게 하라고 쓰면 그냥 했을 거야. 얻으라 그러니까 빈 그릇을 얻어다가 갖다 놓으면 들어가서 문 걸어 잠그고 부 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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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옵니다. 콸콸콸콸 계속 나옵니다. 야, 그릇 있냐? 그릇 없는데요. 그러니까 기름이 끊쳤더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비밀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면 내게 있는
내게 있는
성령의 기름이 필요하다.
성령의 기름이
이게 먼저예요. 내게 뭐가 있어야 돼? 성령의 기름이 있어야 돼. 내게. 내게 성령의 그, 그, 그 기름이 있어야 돼. 그 다음에 내가 그것을 받을 수 있는 또 그릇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기름과 그릇은 항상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그릇을 준비하고 기름을 준비하면 그것으로 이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수 있어요. 우리 심령의 그릇이 가득 채워질 수 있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도 그릇을 준비하지 않는 자손에게는 아브라함의 은혜가 그에게 임하지 않습니다. 그릇을 좀 많이 준비하면 아브라함의 자손들일지라도, 아니 예수를 믿고 의지하는 그 누구에게도 하나님의 그 은혜와 은총, 생명은 차고 넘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신이 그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인지 아닌지 우린 돌아봐야 하고, 내가 예수 믿는 믿음이 있다면 얼마든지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내 영혼의 그릇을 넓혀야 합니다. 얼마든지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부어주십니다. 폭포수처럼 부어주십니다. 만일 그릇이 준비되지 않았다면 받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소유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릇을 준비할 만한 그 사건들이 우리 영혼에 있어요. 우리에게는 그릇을 준비하는 일이 아주 아주 중요하고 아주 소중한 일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멜기세덱에게 이제 십분의 일을 드리는 그런 장면입니다. 조카 롯을 구하여 전쟁을 하고서 뺏긴 거 다 찾아오고, 저 생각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습격했던 사람들이 다른 데서 많이 뺏어가지고 습격해 왔을 거예요. 그러면 지나가는 길에 롯과 다 잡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기존에 있었던 거와 또 이제 잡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자기가 키우던 사백인이 있었다는 거예요. 군대가 있었다는 소리예요. 사백인. 그럼 고, 보통 곱하기 사를 합니다. 보, 보통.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다산을 했을 때인데, 다산을 했을 때인데 그냥 적게 잡아도 사백인의 군사 정도 되면 사사십, 즉 천육백 명 정도의 자기 사람들이 움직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다 했으니까는 막 난리가 났죠. 그래서 가가지고 다 뺏어 오는데 얼마나 많이 뺏어 왔었겠어요? 그거 싹 다 뺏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멜기세덱에게 줍니다. 십일조를 드립니다. 성경 오늘 본문 말씀에 멜기세덱은 하나님과 방불한 사람이요, 그러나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는 분이요, 번역하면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요 살렘 왕이라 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 말씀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 십일조를 드릴 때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이 십일조를 애써 드리세요. 십일조 드렸을 적에 여러분 허리에 있고 아직 나지 않은 여러분 후손들의 허리에 있는 그 아이들까지라도 그 십일조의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십일조를 받고 축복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이적과 표적으로 그 후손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이삭과 야곱과 레위 그 자손들이 대대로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그분의 은혜가 천대에 이르는 것이기에 후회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십일조하고 후회하면 안 돼요. 헌신봉사하고 후회하면 안 돼요. 자기 영혼을 위하여 애쓴 것, 그걸 위하여 하고서 후회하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일생 동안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애쓰고 힘쓰고 간절하게 기도하다가 병들어서 죽고 빚만 남았지만 그를 준비한 자손에게는 그 복과 은혜가 분명히 나타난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냐 병들어 죽을지라도 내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한 모든 것들은 준비된 우리 후손들의 그릇 속에 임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천대에 이르는 언약이요, 그 언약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을 이삭에게 맹세하시고 이삭에게 하신 그 맹세를 야곱에게는 율례로 다시 세우셔서 복이 전승되도록, 하나님의 언약이 전승되도록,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는 변치 않고 그 약속을 그 자식에게 또 그 자식에게 그 자식에게 내려주는 모습을 봅니다. 일생 동안 수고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긴 결과가 눈앞에 가시화 안 된다 할지라도 제가 기도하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 내가 그거 안 볼지라도, 내가 그거 설령 못 볼지라도 내 손주들이, 내 고손주들이, 내 증손주들이, 내 몇 대 손들이 우리 집안에 목회자가 나오게 하시고 목회자가 끊이지 않게 하시옵소서 라고 하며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과 나와 나의 후손에게 여러분이 지킨 그 믿음, 여러분이 언약하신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언약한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한 여러분의 믿음에 하나님께서는 보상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있어요. 다른 걸 믿는 믿음이 아니라 이국진 목사의 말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세상에 떠도는 풍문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언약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셔서 이루시려고 자기 아들을 살찌고 피 흘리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증표를, 그 말씀일지인데 그걸 믿는 믿음을 갖고 있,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그 믿음에 대하여 보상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하거나 봉사하거나 물질을 드린 것, 자손들이 복을 받는 그의 그릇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상달시킬 때 우리 옆구리에 있는 자손들도 아직 태어나진 않은 우리 후손들의 또 그 후손일지라도 믿음과 함께 하나님께 드린 그 모든 것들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손이 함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는 믿음의 조상들은 물 위를 걸어야 돼요. 신앙이라고 하는 물 위를 걸어야 돼요. 내 눈앞에서 예수가 사라지면 안 돼요. 내 귀에서 예수의 말씀이 끊어지면 안 돼요. 내 심장 속에서 예수의 보혈이 차고 넘치지 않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내 후손의 뿌리를 뽑아버리는지 다시 심짓는지 그에게 물을 주는지 여러분들의 믿음의 결과니까요. 믿음의 자손에게, 여러분들의 후손들에게 믿음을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하나님께 희생을 내려 가장 큰 복 중에 복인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헌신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을 물려주세요. 하나님의 복을 믿음의 자손들에게 내려주고 하나님의 생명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영원한 말씀, 길이신 그 의의 말씀을 오직 믿음으로 후손들에게 내려주기 원하는 우리 성도들 심령 속에 이 말씀이 영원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주 예수의 한번으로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복 중에 가장 큰 복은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이름 앞에 헌신 봉사하는 것이오니 하나님 이 믿음으로 살겠사오니 내 후손들에게 복 주시고 내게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게 깨달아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헌신할 수 있도록 내 영혼을 도우소서. 주 예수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